아멘. 출애굽기 삼십칠 장 말씀입니다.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셨고, 특별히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시고 성령으로 지혜와 또 그런 것들을 주셔서 이제 그들이 이제 순종해서 이제 만들기 시작하는 거죠. 그래서 이미 이제 삼십육 장에서는 그 성막 자체를 만들었고, 이제 삼십칠 장, 오늘 말씀 삼십칠 장에서는 그 성막 안에 들어갈 여러 가지 기구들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특별히 이제 지성소 안에 들어갈 것은 그 언약궤와 속죄소, 그것이고, 그리고 그 성소에 들어갈 것은 좌우편에 등잔대와 진설병, 그리고 그 지성소에 들어가는 입구에 카텐 바로 앞에 분향단, 이렇게 총 이제 네 가지 종류의 기구들을 이제 만드는 것이죠. 그래서 각각이 의미가 있습니다. 어제 우리가 주일에 은혜의 보좌라는 주제의 말씀을 들었, 들었는데, 바로 이 은혜의 보좌, 하나님의 보좌, 이게 속죄소인 것이죠. 오늘 그 속죄소가 첫 번째 쭉 어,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속죄소는 완전히 이제 금으로 만든 것이 순금으로, 그래서 두께가 좀 있고 사이즈가 이제 두 규빗 반, 또 한 규빗 반의 이런, 예, 그러한 속죄소가 있고, 거기에 이제 두 그룹이, 예, 즉 천사가, 날개에 달린 천사 같은 그런 두 그룹이, 두 천사가 서로 날개를 펴고 마주보면서 속죄소를 덮고 있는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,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에 하나님이 계신 것이고 하나님이 여기서 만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속죄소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요. 또한 그 제목 자체, 속죄라는 제목 그 자체, 제목대로 우리 인간들의 죄를 속해 주시는, 깨끗게 하시는 그러한 또 장소다 하는 것이죠. 그래서 하나님의 그런 은혜, 우리를 만나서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장소입니다. 이런 그 속죄소를 이제 만든 것이고, 오늘날의 은혜의 보좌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자리에 누구나 다, 예수님 믿는 사람은 누구나 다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자리고, 또한 어제 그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대로 그곳에서 긍휼을, 긍휼을 베푸시는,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자리요, 또한 때를 따라 돕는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 자리. 그래서 적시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러한 은혜의 보좌, 이 좋은 은혜의 보좌, 은혜의 자리에 이렇게 날마다 나아가고 또 주님과 동행하고 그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에 가는 것, 그 끝에 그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 믿은 순간부터 이 땅에 살아갈 때 바로 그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 삶에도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다스리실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이고 우리 자신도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실 때 우리 마음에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이 평화죠. 평강. 마음의 참 평강, 하나님과의 이런 화목함, 평강이 늘 넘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. 그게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죠. 성령 안에서 희락과 평강이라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런 상태를 늘 누리면서 사는 것입니다. 맛보는 것이죠, 이 땅에서. 그런데 하나님 나라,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, 우리 주님 재림하시고 우리가 완전히 변화된 이후에는 그야말로 영원토록 그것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런 그 귀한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고 더욱더 감사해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이 그 지성소를 나와서 이쪽에 이제 들어가는 입구인 성소 쪽에, 성소 쪽에 있는 것이 여기 이제 진설병, 상이라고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 나오는데 그 상이 진설병이죠. 진설병을 올리는 상입니다. 진설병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떡입니다. 떡. 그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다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입니다. 헌신을 말하는 것이죠. 그래서 그 열두 개가 이제 여섯 개씩 여섯 개씩 이렇게 두 줄로 해서 열두 개의 떡을 이렇게 올려놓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. 우리, 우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. 그래서 상징한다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그 옆 다음에 이제 등잔대가 십칠 절부터 나오는데 등잔대는 일곱 개의 금 촛대를 말하죠. 거기는 항상 불을 켜놔야 되는 것인데 이것은 요한계시록에 읽어보면 일곱 교회가 나오죠. 일곱 촛대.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하는 것이 나오죠. 그러니까 결국 그 일곱 촛대가 이제 교회들을 말하는 것이고 그 교회에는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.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시겠죠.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. 그래서 예수님이 그 교회에 함께 하시고 교회를 이렇게 보호하시고 또 교회의 그런 빛을 발하게 하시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 이 그 금촛대를 생각할 때에 우리 교회는 항상 세상을 비추는, 어둠을 밝히는 빛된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. 예, 그래서 이제 등잔대가 항상 꺼지지 않고 어, 그 여기에 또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지성소 입구에 들어가는 커튼 앞에 분향단이 또 있습니다. 이 분향단은 하나님 앞에 늘 이 향을 피워야 되는 것인데, 이 향이라는 것은 요한계시록에 보면 성도들의 기도다. 향과 그 연기, 향연은 성도들의 기도다라고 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기도의 그 연기가 꺼지지 않도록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겠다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이 지성소와 성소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러한 속죄소라든지 분향단, 그리고 등대, 진설병, 여기 이것이 갖는 의미는 결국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받는 자리임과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헌신하고 기도하고 또 삶에서 세상의 빛으로 교회가 이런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한다는 것도 또한 우리가 깨닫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성소를 깊이 생각하시고 이 성소에 들어가는 이런 기구들을 잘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이고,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빛으로 증거하고 또 더욱 헌신하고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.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